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다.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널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변한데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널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긍휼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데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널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옥밤에 옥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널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구주 예수 의지함에 우리 함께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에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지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거두 예수 대밤이 심히 깊은 일일세. 저를 믿는 나의 마음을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저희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은 특별히 금요 기도회로 우리 예수님 십자가 고난당하신 날과 시간을 기억하여 주의 전전에 올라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소원을 주 앞에 하며 부르짖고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간구를 들으시고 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죄와 허물은 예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시고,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 아멘으로 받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제목을 삼고 아버지 간구하는 이 시간 삼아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장과 기관이 활성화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회복되고 아버지 하나님 부흥되고 은혜에 충만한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소원하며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큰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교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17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논하여 가로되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뇨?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의논을 아시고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저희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다같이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오늘날 우리가 기이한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금요 기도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치료하시는 예수님.
치료하시는 예수님.
치료하시는 예수님.
치료하시는 예수님.
한 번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와서 앉아 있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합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채 예수님께 메고 와서 들여오고자 하였지만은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하게 되니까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 예수님 앞에 달아 내립니다. 예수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사인들이 의논합니다. 이 참람한 말을 하는 자가 누구뇨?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의논하는 것을 아시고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그렇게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저희 앞에서 예수님을 이제 시험하려고 왔던 바리새인과 교법사들 앞에서 일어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저가 일어나서 누웠던 것을 가지고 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는 내용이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의 내용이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귀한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하였다 하는 것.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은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는가 하고 와서 주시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병 고치는 수많은 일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도 고치시고 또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찾아오셔서 관심 갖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치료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인생은 원치 않는 질병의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기를 원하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지금도 성령으로 오셔서 병든 자들의 병을 고쳐주시길 원하시는 능력 많으신 예수님 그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은 예수님의 병 고침을 원치 아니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병을 고친다는 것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이제 저희들 불신앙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귀한 일, 병 고치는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도 주님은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질병을 내어 쫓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이제 원하셔서 오늘도 찾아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병을 짊어지신 예수님. 세상에 병든 것을 또 병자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병든 사람의 고통과 괴로움을 아시고 찾아오셔서 저들에게 찾아가셔서 이제 역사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세상에 살다 보면 병을 얻게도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병을 가졌을 때에 왜 나에게 이런 병이 왔는가 하고 원망하는 그러한 자세로 사람을 원망하고 환경을 원망하고 그렇게 원망하는 자세로 살 것이 아니라 이왕에 병이 들었다면은 병을 고치기 위해 <clears throat> 병 고치는 능력과 이제 권세가 있으신 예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겠다. 예수님도 찾고 교회도 찾고 예배를 드릴 기회로 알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될 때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은 치료를 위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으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대인들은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의료보험이 잘 이제 이렇게 돼 있어서 조그만 몸에 무슨 안 좋은 게 있으면 병원에 가서 진찰받고 약을 처방받고, 큰 돈 들이지도 않고 보험으로 이렇게 하게 되니까 참 좋은 제도인데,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시대의 사람들은 나라가 이러한 이제 의료 혜택을 백성들에게 주지 않고 의료도 발달하지 않고, 그러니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을 찾게. <clears throat> 그러나 오늘 우리는 병원에 가면 다 치료받고 또 치료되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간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우리의 질병도 치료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도 체험하는 귀한 역사가 있는 것을 우리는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해요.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20장에 있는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히스기야 왕이 기가 막힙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한 것과 진실과 진심으로 이제 주님 앞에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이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앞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모든 질병에 우리의 간구에 역사하시는 치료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보시는 예수님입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 20절에 보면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데 먼저 죄 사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합니다. 그런데 치료를 위해서 우리가 간구할 때에 먼저 구할 것이 있는데 우리의 죄와 허물을 생각하고 이제 찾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죄 사함 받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저 내 목적만 이루려고 하나님 무조건 치료해 주십시오. 뭐 죄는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생각하고도 싶지 않습니다. 무조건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그렇게 땡깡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이사야 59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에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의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손과 우리의 손가락에 죄악의 피를 다 깨끗이 씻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어린아이가 더러운 손을 가지고 이제 엄마 맛있는 음식을 먹기를 원합니다. 주세요. 그럴 때 그래 얼른 먹어라 배고프겠다. 그렇게 합니까? 먼저 손부터 씻어라. 그러면 엄마가 준비한 맛있는 음식을 차려줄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어요? 하나님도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씻을 때에 그것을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 중풍병자에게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죄를 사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질병도 고쳐주십니다. 시간 우리 이 말씀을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질병의 치료자, 하나님은 못 고칠 치료병이 없으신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질병 가운데 몰몰해 있다면 참 안타까우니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도 합심해서 간구할 때에 정하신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은총을 구합니다. 우리 주님은 만병의 의사가 되시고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다 치료받고 죄를 품고 나온 자도 회개시켜 죄 사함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고침받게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신 주님, 이 시간도 우리 주님 저희의 모든 죄를 주 앞에 자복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구합니다. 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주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회복되고 건강할지어다. 죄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씻음받고 능력으로 치료받을지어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 성령님의 내주 내재 교통 역사하심이 영원토록 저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